우와, 그래도 사랑 화이팅! 가온, 가온. 네? 너 잠시 교무실로 와봐. 지금 너 성적으로는 이런 말하기 그렇지만 아무데도 못 가.
그럼 어떻게 해요?
공부해야지. 너 계속 학교에서 그렇게 있으면 안 된다니까?
선생님, 저 공부보다 더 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
그럼 너 하고 싶은 게 뭔데?
쇼트트랙이요.
뭐? 쇼트트랙? 예. 아니 뭐 체육은 아무나 하니? 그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야, 그리고 요즘은 체육인들도 다 대학가. 너같이 공부도 못하는 것들이 체육한다고 설치니까 체육하는 사람들 이미지가 다 그 모양인 거야. 그리고 체육인들도 실력은 기본이고 잘생겨야 뜨더라.
그 배구선수 김요한 봐봐. 잘생기니까 기사가 나오잖아. 그리고 김연아, 손연재, 오! 얼마나 이뻐! 저기 가면 거울 있거든? 한번 보고 올래? 자, 한번 봐봐. 네 눈엔 뭐가 보이니? 황대현? 곽유리?
제가 보이는데요.
그치. 그러니까 안 돼.
선생님, 요즘은 개성이나 실력이 중요한 시대예요. 김요한이나 김연아 혹은 손연재처럼 이쁘고 실력 좋고 모든 면이 완벽한 운동선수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물론 운동선수도 외모가 중요하겠지만 공군인 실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꼭 너 같은 애들이 실력이 중요해요 라고 말하더라. 야, 운동선수도 이 외모와 퍼포먼스야. 아유. 그냥 내가 네 실력까지는 알 필요 없고 알고 싶지도 않고 그냥 네 알아서 해. 아, 뭐 네 인생이지 내 인생이냐? 이렇게 좋은 조언을 해줘도 못 알아먹으니 답답하다. 야, 너 잘 들어. 너 국가대표 아닌 이상 그냥 온몸으로 고생하면서 평생 고기 같은 것도 못 사 먹어. 그래도 괜찮아?
고기 좋죠. 중요하죠. 근데 제게는 쇼트트랙이 고기만큼 더 큰 의미가 있어요. 혹시 선생님은 아직도 가르치시는 걸 사랑하시나요?
얘가 어디 가면 선생님한테 얘 네가 쇼트트랙 선수 안 돼 나중에 커서 뭐 하려고? 선수가 돼도 대회 못 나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데. 그리고 네가 지금까지 아는 쇼트트랙 선수가 과연 몇 명이나 된다고 생각하니? 네 앞가림이나 잘해. 어? 건방지게 아주.
제 눈에는 아닌 것 같아서요. 전 그래도 쇼트트랙 정말 사랑해요. 물론 선생님 눈에는 한심해 보이고 어림없어 보여도 많이 사랑한다고요. 건방졌다면 죄송했습니다. 그런 의도는 아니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아이 저게.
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같은 동료 선수인 아란 선수를 집단 따돌림한 쇼트트랙 선수 서아가 오늘 법원의 판결을 통해 같은 동료 선수인 아란 선수에게 피해 보상을 하라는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아란 선수, 많이 힘들었던 만큼 이제라도 환한 미소를 띠길 바랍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국에서는 내년 초까지 약 7%가 넘는 물가 상승률이 계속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방금 들어온 또 다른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에휴, 힘든 뉴스 투성이네. 먹고 살기도 힘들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나 이번 콩쿨까지만 나가고 플룻 안 할래.
왜 그래? 아니, 네가 플룻 그만두면 이제 와서 뭘 할 건데?
몰라. 솔직히 이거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부터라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찾고 싶어.
미쳤어, 미쳤어 얘가. 지금 너한테 들어간 돈이 얼마가 들어간데 그런 소리를 해? 세상 사람들이 다 너처럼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사는 줄 알아? 다 못하면서 참고 사는 거야.
아니, 나 엄마 때문이잖아. 나 사실 플룻 싫어해. 근데 엄마가 좋아하니까 그동안 꾸역꾸역 해왔던 거라고. 나도 이제 더 이상 안 넘어가. 이번 콩쿨 마지막으로 힘들더라도 내가 더 사랑하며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볼래.
너 플룻 그만둘 거면 이 집에서 나가. 너 꼴도 보기 싫어.
나도 내가 사랑하고 싶은 거 이제부터라도 찾고 해보면 안 돼? 난 언제까지 맨날 참고만 살고 그저 엄마 그림자처럼 살아야 되는 건데? 엄마는 늘 그런 식이야.
저기 엄마한테 버릇없지? 그럼 네가 해봐 혼자 한번 살아봐!
엄마, 내 옷 어디 갔어?
무슨 옷? 빨래통이나 찾아봐.
진짜 내 명화 건들지 말라니까. 아, 이거 왜 빨아? 내가 오늘 입는다고 했잖아, 진짜. 엄마 때문에 되는 거 하나도 없고 뭐해, 귀찮겠다. 아,
기집애. 그럼 냄새나는데 안 빨아? 너희 언니는 플룻 그만두라 그러고, 네 동생은 너 따라 쇼트트랙 한다 그러고, 으이구 내 팔자야.
바빠. 아, 아, 덮으라고.
자기도 보긴 글렀다 글렀어.
어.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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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어? 어. 아, 동기 안녕? 좋은 아침이구나. <laughs>
야야, 반대야 반대. 추워 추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오늘 훈련은 러닝 한번 가볍게 돌아보고 코어 매트 해보면서 자세 한번 볼게.
예, 알겠습니다.
네!
오, 자세 좋다. 그래, 그 너 저번에 나랑 술 마셨던 게 맞지?
네, 맞습니다.
야, 그렇지. 그렇게 해야 그냥 공기 저항을 덜 받고 탄력 있게 앞으로 나가지. 아주 좋아. 야, 이번 계주 같이 한번 뛰어보자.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clears throat> 어제 술을 좀.
적당히 마시고 마실 때 나 좀 부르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수고했어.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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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저 선배님, 저도 자세 한 번만 봐주세요.
야, 넌 진짜 실력파여야 되겠다. 야, 잠깐만. 아, 지금 자세가 너무 구리잖아. 좀 더 깊게 앉아서 다시 타봐.
네, 죄송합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얘 어떡하면 좋냐. 심각하다. 안 되겠다. 아무래도 이번 계주 같이 못 뛰겠다. 야, 솔직히 까놓고 말할게. 너 그 첫인상부터가 별로였어. 야, 선배를 보면 무조건 그냥 달려가서 홀더처럼 대가리 박고 인사해야지. 건방지게 아주.
아, 죄송합니다. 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더 깊고 안정적인 자세를 할 수 있을까요?
장난하자는 거야? 그 자세는 그냥 저절로 터득돼야 하는 거야. 이거 뭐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야. 학교 들어오기 전에 당연히 떼고 왔어야 되는 걸. 진짜 처음부터 욕 나오려고 하네. 다음 자세 바로 잡고 똑바로 해라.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아니라고! 그 정도밖에 안 돼? 학교 어떻게 들어왔어? 비리야 뭐야? 내가 널 진짜 어떡하면 좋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한 번 말했으면 알아듣고 한 번에 좀 하자. 입 아프게 두 번 말하게 하지 말고. 아, 스트레스 겁나 받네 진짜. 아니 쇼트트랙 때려치던가! 다음 훈련까지 자세 깊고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잡아서. 야, 오늘 훈련은 여기까지 하자!
수고하셨습니다, 선배님.
수고하셨습니다, 선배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언니,
뭐야, 너 목소리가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언니, 나 너무 힘들어. 나 오늘 훈련 때 선배한테 개무시당하고 너무 서러워. 학교 가는 것도 싫고 무서워. 어떡하면 좋을까?
야, 너도 잘 모르니까 배우러 간 거지. 그 사람 왜 그래? 그냥 딱 말해. 선배님 너무 심각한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네가 아무리 그 일을 좋아하더라도 나중에 지쳐서 못해.
안 그래도 부모님한테 얘기도 못하겠고. 그러니까 누가 쇼트트랙 하라고 했어? 라고 말할 게 뻔하잖아.
근데 왜 난 네가 부러울까? 그래도 넌 진짜 그 일을 사랑하고 좋아하잖아. 난 많이 혼란스럽고 내가 언제까지 이걸 할 수 있을지 자신도 없거든.
그래도 언니 잘하잖아. 난 그러지 못하는 것 같아.
잘하면 뭐해? 하기가 싫은데. 나 레슨 들어가 봐야겠다. 이따 집에서 마저 얘기하자.
알겠어.
아유, 요즘 뉴스가 왜 저래 도대체.
다녀왔습니다.
나래왔구나. 고생 많았네. <laughs> 괜찮아?
응, 괜찮아.
아, 밀지, 밀지. 아, 내가 들게, 내가. 오이구야, 치야.
아유, 아유, 빨리도 한다, 빨리도 해.
아이고.
얼른 앉아, 밥 먹게.
어휴, 아니, 앉아, 앉아.
뭐야, 안 먹어.
아니, 쟁반이 왜 이렇게 큰 걸 샀어 도대체가?
저번에 보너스 받아왔잖아.
내 저번 거 좀 작긴 했어.
그래. 야, 성격 이상한데 요만한 게 뭐냐?
얼른 먹어. 우리 딸 많이 먹고 국가대표 돼야지. 응.
또 당연한 소리를. 내가 그럼 뭐 학교 선생하려고 시켰어? 그지 나래야. 얼른 먹어.
니네 엄마가 요리는 잘하는데 저 성격이랑 말하는 거 봐라. 아이고.
당신 밥 먹기 싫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먹자 먹자. <laughs> 밥이 잘 됐네.
뭐해 안 먹어?
저기 엄마. 있잖아. 나 좋아하는 일을 해도 너무 힘들어. 어떡하면 좋을까?
누가 쇼트트랙 하라고 했어? 엄마랑 아빠 반대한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아, 그렇게 하고 싶다고 찡찡거리고 화를 내더니 이제 와서 힘들다 어쩐다 타령이나 하고.
국 식는다. 밥이나 먹어.
아니, 내가 선택한 건 맞는데 그냥 좀 힘들어. 나 오늘 훈련 때 선배한테 개무시당하고 친한 사람들끼리 계주 뛰려고 엄청 텃세 부리고 그냥 너무 서럽고 힘들어. 쇼트트랙 하는 게 점점 즐거운 일이 아닌 것처럼 돼버리는 것 같다고.
팔자 좋은 소리하고 앉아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너처럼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사는 줄 알아? 다 못하면서 참고 사는 거야. 아니 나는 식당 일 좋아서 하고 당신 뭐 회사 좋아서 출근해?
아이, 여보.
아니야. 정신 차려.
여보! 그만해.
밥 먹어.
엄마! 엄마는 좀 고생했겠다. 내일은 더 좋아지겠지. 이런 위로 한마디 말 못해줘? 맨날 지겨운 그 소리 진짜 지긋지긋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그럼 때려쳐! 너는 내가 식당 일 다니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을 때 엄마 고생하셨어요, 애쓰셨어요 이런 말 한마디 해봤어? 뭐?
왜 그래?
애초에 네가 그렇게 쉽게 포기할 거면 네 길이 아닌 거야. 엄마랑 아빠도 이제 너 뒤치다꺼리 하는 거 힘들어. 때려쳐!
아, 여보! 진정 좀 해, 진정 좀. 나래야, 아빠랑.
진짜 짜증나. 한다고 하면 될 거 아니야. 바뀌나 아니야 다를 거 없이 똑같네. 이게 가족이야? 남보다 더 못해.
아, 여보, 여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어?
오른발을 태운 자세에서 중심을 뒤로 말고 발가락 기준 가운데나 앞을 눌러주면서 판다.
우리 딸 괜찮아?
몰라. 다 짜증나고 속상해.
오늘따라 우리 딸이 많이 힘들어 보이네. 어떤 게 가장 힘들었어?
오늘 학교 들어서 첫 훈련이었는데 망쳤어. 선배한테 엄청 깨지고 완전 망신당하고. 이제 쇼트트랙 하는 게 겁이 나.
그랬구나.
옛날에는 그냥 친구들하고 재밌고 신나고 그랬는데 이제는 하면서도 나 스스로 의심부터 하게 되고 그냥 여러 가지로 답답해. 솔직히 엄마 말대로 국대가 되지 않는 이상 돈도 많이 못 벌고 내가 계속 이 직업을 사랑할 수 있을지 용기가 안 나.
딸, 오늘 날씨가 어떤 것 같아?
뭐, 흐리네.
아빠 생각엔 우리 딸이 지금 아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 어쩌면 지금은 잠시 흐린 날씨와 같을 거야. 흐린 날씨가 365일 지속되질 않잖아? 어쩔 때는 천둥도 치고 뼛속까지 추운 날씨도 있고 또 다른 날은 정말 땀을 뻘뻘 흘릴 만큼 더운 날도 있고 그러다 보면 햇볕이 쨍하게 비추면서 기분 좋은 바람이 느껴지는 날씨도 있듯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사랑한다면 여름철 소나기가 내린 뒤에 햇빛이 나면 저기 저 하늘 위로 떠오르는 일곱 색깔의 아름다운 무지개와 같은 날이 오지 않을까? 좀 지치고 힘들겠지만 아빠 생각엔 계속해서 시도했으면 좋겠다. 우리 딸 파이팅! 아빠가 응원할게.
아빠, 고마워. 근데 아빠는 그림 잘 그리면서 왜 안 했어?
아빠는 우리 딸처럼 용기가 없었어. 그래서 두려운 마음에 사랑하지 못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딸만큼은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껏 사랑하면서 앞으로 나갔으면 좋겠네. 알았지? 집에 가자.
핫, 둘, 핫, 둘, 핫, 둘.
아! 아! 야, 때려쳐, 때려쳐. 나가!
죄송합니다. 저 쇼트트랙 그만둘게요.
아, 이 하여간 요즘 것들은 근성이 없어, 근성이. 아. 사장님 주문이요!
네. 나래야! 아, 너 일한 지 2년이나 됐는데 아직도 테이블 번호는 못 외웠어? 저기 7번 테이블부터 가봐.
네, 가요.
아빠 말대로 그래도 계속 사랑했으면 어땠을까?